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좋은 습관으로 살라, 좋은 습관으로 살라라는 제목으로 예비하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것만큼은 내가 사람들 앞에 내세울 만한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까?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가지고 있으면 참 좋겠다 라고 하는 좋은 습관이 있습니까? 아니면 좋은 습관을 눈을 씻고 살펴봐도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는 좋은 습관이 없어도 괜찮은데 오늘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좋은 습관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포츠 선수들에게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승리를 쟁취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승리는 저절로 자동적으로 쟁취할 수 없기 때문에 수없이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훈련이 끝마치면 개인 훈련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개인 훈련도 부족해서 또 각자만의 승리하기 위한 그러한 행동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을 그 운동선수들은 루틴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밥을 몇 시에 먹었더니 이겼더라 그러면 꼭 그 시간에 밥을 먹습니다. 무슨 색깔의 옷을 입었더니 이겼다. 그럼 그 색깔의 옷만 고집합니다. 이런 게 이제 루틴이라고 그럽니다. 루틴이나 습관이나 또 우리 순 우리말로 버릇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버릇. 버릇 그러면 주로 좋은 의미로 쓰이지 않습니다. 주로 어른들이 자기보다 손아래 사람들에게 버릇이 없다, 버르장머리가 없다 라고 할 때 이 버릇이라는 단어를 주로 쓰는데, 버릇은 그야말로 습관입니다. 좋은 버릇, 좋은 습관 똑같은 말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좋은 습관이 왜 중요하며 어떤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되는지, 우리는 왜 좋은 버릇이 필요한지, 좋은 버릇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버르장머리가 없다는 소리를 듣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아버지께 버르장머리가 없는 사람이 아닌 버르장머리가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 중에는 반드시 그 버르장머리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버릇이 고약해가지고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르는 그러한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버르장머리가 없다. 행동거지가 인사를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그런 사람들을 버르장머리가 없다. 버릇이 없다. 이러고. 저와 여러분은 버르장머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리면 어린 사람에게 좋은 버릇의 모범이 되어야 하고, 나보다 윗어른이 있으면 그 어른에게서 좋은 그 습관이 무언가, 본받을 만한 좋은 매너와 태도는 무엇인가 를 관찰하면서 그것을 배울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있어서의 가장 좋은 롤모델, 우리가 좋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가장 탁월하신 분은 지구상에서 예수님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냥 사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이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그랬습니다. 습관을 따라. 그러니까 버릇을 따라. 버릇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행동을 계속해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익숙한 것이 버릇이요 습관입니다. 예수님도 몸에 밴 그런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습관을요? 좋은 습관. 예수님은 어떤 좋은 습관이었습니까? 감람산이라는 정해진 장소, 정해진 공간을 찾는 것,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가는 것, 그리고 정해져 있는 그러한 목적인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정해진 나의 공간, 정해진 시간에 말씀을 읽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이 몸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애가 나쁜 습관과 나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은 결코 반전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반전의 삶, 정말로 크게 부하고 크게 잘되고 크게 출세하고 싶지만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좋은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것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법칙은 불변의 법칙인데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육체가 건강하다는 사실입니다. 육체를 아무리 내가 단련하고 건강에 힘써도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부패하고 악하면 백날 육체를 위해서 훈련해도 무용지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반면에 육체의 훈련은 약간 부족할 수 있습니다. 모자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영성을 관리하기 위한 훈련에 힘쓰고 우선순위를 두고 좋은 습관을 반복한다면 반드시 육체의 건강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법칙과 원리를 따르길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경우에 거꾸로 살아갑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육체를 관리하면 잘 될 줄로 아는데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법칙은 아닙니다. 영혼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법칙, 그러한 훈련, 그러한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영적인 근면이요, 충성이요, 신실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일관되게 끊임없이 계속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버릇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한두 번 누구나 잘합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은 바로 곧바로 시작되어서 끈질기게 되풀이될 수 있지만 좋은 습관은 경우에 따라서 최소 3주 이상 몸에 배도록 해야 되고 그 이상 계속 훈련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좋은 습관을 들일 때에 그것을 특별한 일이다, 내가 마땅히 당연히 밥 먹듯이 해야 될 일이다라고 머릿속에 뇌리 속에 입력하시면 그것이 어렵거나 힘들지 않습니다. 그것을 특별한 일이고 그것이 굉장히 무겁고 힘든 일이라고 내 속에, 뇌리 속에 간직하고 있으면 그거 할 때마다 힘듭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그렇습니다. 내가 당연히 일어나야 될 시간이요, 내가 당연히 할 일이라고 하면은 좀 더 잠자리에 머물고 싶은 그런 유혹이나 그러한 어떤 갈등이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왜? 내가 해야 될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갈등을 겪을 그러한 필요가 전혀 생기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일찍 일어나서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이 몸에 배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소원을 가지고 꿈을 꾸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런 소원 없이 발만 동동거리고 마음만 급해가지고 욕심만 참 한없이 부풀려가지고 뭔가를 추진한다? 백전백패입니다. 가보지 않아도 결과는 뻔합니다. 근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나쁜 습관이 훨씬 더 많고 길들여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머리가 늘 복잡하다고 얘기합니다. 그 복잡하게 살아가는 게 습관이 된 겁니다. 간편하게, 평안하게, 쉽고 가볍게 살아갈 수 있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복잡하게 살아가는 것이 자기의 그냥 하나 일생의 숙명처럼 여기고 만날 때마다 아, 머리가 복잡해 죽겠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복잡하게 살아가는데 길들여지고 습관화되고 복잡한 것에 자기 생각을 굴복시킨 겁니다. 전혀 안 복잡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머릿속에 있는 불필요한 생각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고 빨리빨리 던져버리고 뭉개버리고 파쇄시키고 분쇄시켜서 떠나보내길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이미 지나온 일, 지나온 일을 되풀이해서 계속해서 곱씹고 곱씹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머릿속에 그 옛날 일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쉽고 가볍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복잡한 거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또 핑계와 변명, 합리화시키는데 익숙돼 있고 길들여진 사람들이 있어요. 말만 끝내면 남 탓이에요. 내 탓이 아니에요. 그것도 고약한 버릇이에요. 같은 공동체면 같은 공동의 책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내 탓이라고 돌릴 수 있는 그런 너그러움과 그러한 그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훈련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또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보면 식사 매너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찬을 필요한 것만 집으면 되는데 집었다 놨다 집었다 놨다 자기 젓가락에 표시를 다 해서 다른 사람들 먹는데 굉장히 불편한 마음을 줍니다. 여러 사람이 먹는 국에 남들이 떠가기 전에 숟갈 푹 집어넣어갖고 먹고, 그 작은 매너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습관이 안 된 거예요. 급한 거예요. 급한 것에 길들여진 거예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에 대한 습관이 들지 않은 거예요. 게으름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으름도 습관이 들면은요, 세수도 안 하고 살아. 어쩌다 피곤해서 뭐 여행 중이라든지 뭐 밤새워 야근을 했다든지 하는 그런 특별한 경우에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넉넉한데도 불구하고 그냥 게으름에 길들여지면은 그 사람의 미래는 기대할 만한 게 없어요. 게으른데 뭘 생산성을 높이겠어요? 또 한 가지 사람들이 길들여지기 쉬운 그 나쁜 그 습관이 뭐냐면 짜증내는 거예요. 말끝마다 짜증내는 거예요. 유쾌하게, 상냥하게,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도 그냥 입만 열면 짜증. 평소 때는 잘 모르는데 자기 기분과 감정에서 이탈되어지면, 그랬을 때도 너그럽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신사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의 표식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마라. 이게 화가 늘 차 있어가지고 어떠한 말과 어떤 언어 폭력과 어떠한 비매너로 행동할지 모르니까 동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처받으니까. 저와 여러분은 비매너의 사람이 아닌 어떤 경우에도 상냥할 수 있는, 너그럽게 말할 수 있는, 부드럽고 유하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의분을 낼 수 있습니다. 그 마귀에게 의분을 내길 바랍니다. 마귀야, 물러가라, 떠나가라 라고 하는 말은 큰 소리로 할 수 있지만 사람에 대해서는 아무리 노여움이 타도 부드럽게, 너그럽게, 온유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뒷담화하는데 익숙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습관화되어 있는 사람. 그래서 입만 열면 누구 후욕하는 거예요. 단점을 끄집어내세요. 자기 단점은 10가지인데 다른 사람 한 가지 단점, 두 가지 단점 가지고 계속 공격하고 먹거리로 삼아요. 속으로만 느끼길 바랍니다. 아, 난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찡그린 얼굴, 무표정한 얼굴도 습관이에요. 지하철을 타고 한 바퀴 싹 둘러보면서 이분들이 모두 예수 믿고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 바퀴 둘러보면 미소를 띠거나 긍정적인 얼굴을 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세상 근심 걱정 다 끌어안고 살아가는 듯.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런 얼굴을 하면서 손에는 작은 스크린이 있어요. 이 스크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도 아주 고약한 습관 중에 하나예요. 필요할 때만 봐야 되는데 아예 그게 손에서 떠나면 불안함을 느끼는 현대인들이 불안 증세를 느끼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입만 열면 욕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꼭 욕을 뒤에다 붙여요. 그것도 고약한 습관입니다. 버려야 될 습관입니다. 우리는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입만 열면 감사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잘 도착했습니다. 하나님 이 차를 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식사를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서 감사하고 이렇게 잘 배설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좋은 잠자리 있어서 감사하고 입을 옷이 있어서 감사하고 좋은 배우자가 있어서 감사하고 좋은 대화할 친구들이 있어서 감사하고 내가 섬길 교회가 있고 복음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자족하는 데 습관하길 바랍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 매일 부족하다고 하는 그러한 그 욕구불만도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필요한 만큼 채워주셨어. 또 필요하면 더 채워주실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데 습관되고 길들여진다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진다고 믿습니다. 내가 다 채워야 되고 내가 다 뭐 만들어야 되고 이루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그런 인식하는 데 습관이 되고 길들여지길 바랍니다. 전부 자기가 살아가요. 사람이 강하다고 할 때에 못돼서 강한 게 아니라 자기 애가 강한 사람을 강하다고 그래요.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 감정과 자기 기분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 뜻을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을 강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보들보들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사람이 누구냐? 결국 자기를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 왜? 자기에 길들여진 거예요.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존재예요. 하나님 원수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포기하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는데 길들여지고 습관되어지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골고다 언덕에 돌아가실 때 나도 그때 함께 죽었다. 내 자기 애가 나오려고 할 때마다, 내가 중심이 되려고 할 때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은 내 속에 살아계신다. 나는 오직 그 예수로 살아간다 라고 선언하고 고백하고 그것이 습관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보실 때 야, 참 기특하다. 참 싹수가 있다. 기특하다 라고 하나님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습관은 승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나쁜 습관은 영적인 실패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겉으로 멀쩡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생각 체계가 어떠한 습관에 따라서 생각하고 있느냐. 감사와 진리와 성령에 의해서 내 생각 체계가 이루어지느냐, 자기 애에 의해서, 내 기분, 내 감정, 내 욕심에 의해서 내 생각 체계가 이루어지느냐. 그러면 삶의 질이 나뉘어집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고 쌓아둬서 그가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각 체계를 가지고 살아가면 평안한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살아가니까 온 전신에 만신창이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것 때문에 밉고 저 사람은 저것 때문에 문제고 과거에 이런 일 때문에 내가 아프고 힘들고 그 세상의 모든 문제는 자기 혼자 다 끌어안는 것처럼 살아가고 그리고 그 생각에 눌려가지고 생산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고 상냥하고 너그럽고 온유하게 살아갈 수 없어요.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편협되어지고 편향되어져 가지고 바르게 판단할 수 없으니 어떻게 생산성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우리는 긍정의 생각체계, 진리와 예수님에 의한 생각체계를 계속해서 습관화 드릴 수 있도록 쉬지 않고 기도해야 돼요. 나쁜 생각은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서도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잠시 어렵고 잠시 멈춰섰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잠시 하나님이 멈춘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갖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낭패를 당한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기 때문에 미래가 밝게 열릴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생각의 습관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악한 생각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악한 생각이 습관화됐어요. 그것을 날마다 기도로 떨쳐야 돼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감람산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습관을 따라, 습관이란 말은 이 성경의 번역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평소처럼. 그러니까 영적인 삶이 평소처럼 짜임새 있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주일날만 와서 얼굴 보고 눈도장 서로 찍고 가는 게 아니라 평소에 매일매일 버릇처럼 기도하는 게, 내가 그 장소에서 말씀을 읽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고백과 감사 속에서 하루를 시작한다면 얼마나 생산적이겠어요. 자기 자아에게 결박돼가지고 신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자신도 아프고 다른 사람들도 아프게 하는, 매일 주고받는 것이 잘해봤자 상처를 안 주는 것이고 잘못하면 계속해서 상처를 주고받는 그런 상태가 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서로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을 얻어야 되는데 매일 그냥 여차하면 요때다 하고 바바바박 상처를 주고 또 아물만 하면 또 상처를 주고, 저와 여러분은 상처를 주고받는 사람이 아니라 격려하는 자요, 위로하는 자요, 소망을 갖게 하고 새 힘을 얻게 하는 그런 역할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바로 버릇이에요. 버릇. 언제 그럴 때 필요해요? 왜 격려가 필요해요? 힘들기 때문에 격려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잘 되고 있을 때는 격려 필요 없어요. 어려울 때, 힘들 때. 근데 우리는 정반대로 행해요. 잘 될 때는 자기가 잘나서 잘 된 줄 아니까 막 으쓱하다가 조금만 안 되면 그래, 뭐 때문에 그렇다라고 분석은 또 잘해요. 자기가 하라면 하나도 못하면서 분석은 다 전문가들.
분석하지 말고 덮어버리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좋은 습관을 펼칠 수 있도록 서로서로 격려하고 서로서로 의견을 모으고, 그렇게 된다면 더 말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러한 생애, 행복한 생애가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올바른 습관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시며 창조주신데도 불구하고 평소처럼 혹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배워야 됩니다. 좋은 습관의 핵심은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 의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습관은 시간이 걸려서 훈련되어져서 형성되어지지만 말씀 읽는 것, 기도는 당장 내일부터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 일생 동안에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렇게 시작하고 그것이 몸에 배고 좋은 습관으로 굳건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는 이렇게 좋은 습관이 없는 사람들을 타켓으로 삼아서 나쁜 것, 악한 것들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욕을 하고, 그래서 짜증을 내고, 그래서 분노를 하고, 그 신경질을 부리고, 그리고 뒷담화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잘 된다 싶으면 끌어내리려고 별 이야기를 다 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좋은 습관으로 훈련해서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소금과 같은 역할, 썩지 아니하게 하는 역할, 맛을 고르게 하는 화평케 하는 역할, 각각 집안에서의 빛과 같은 등불과 같은 역할들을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나도 저걸 본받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좋은 습관을 반드시 한두 개 이상을 갖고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생애는 어느 순간에 행복 모드로 바뀌고 즐겁고 기쁜 삶이 계속되어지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뭔가를 쇼핑을 하고 내가 원하는 걸 사고 하고 싶은 걸 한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은 잠깐 시각을 만족시키고 청각을 만족시키고 미각을 만족시키고 촉각을 만족시킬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본질적인 행복이 아닙니다. 내 영혼이 평안해야 되고 내 영혼이 즐거워야 돼요. 그러려면은 우리는 말씀과 기도라고 하는 좋은 습관으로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속에 임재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속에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분노와 짜증과 비교의식과 열등감과 마음의 온갖 역기능적인 것을 가득 담고 곤고 속에서 살아가면서 불평 불만을 늘어놓으면서 그렇게 불행의 삶, 재앙의 삶, 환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 사람도 그런 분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습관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